혹시 젝키 아는 멤버 있어요 혹시?
은지원?
은지원. 우리 친구는 아예 모르고? 혹시 지금
그거 아닌가? 세 글자. 세 글자? 아니?
사람 이름 웬만하면 다 세 글자예요. 맞아요. <laughs> 웬만하면 세 글자 아니면 두 글자 네 글자인데, 예. 웬만하면 대한민국 사람 다 세 글자예요.
아, 세 단어.
저희가 어릴 적 굉장히 좀 약간 동경했던 뭐 H.O.T 젝스키스, 과연 지금 뭐 BTS라던가 엑소를 좋아하는 우리 어린 친구들은 과연 H.O.T와 젝스키스 옛날 영상을 보여줬을 때 과연 H.O.T와 젝키 둘 중에서 누굴 좀 더 괜찮게 볼 것인지 한번 오늘 한번 H.O.T 젝스키스가 나오기 전에 태어났던 분들 대상으로 한번 과연 H.O.T 대 젝키 한번 지금부터 한번 홍대에서 한번 길터뷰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하시죠. 출발! 99년생 좋다. 제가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두 분은 옛날 그때 당시 활동했던 모습을 봤을 때 과연 H.O.T와 젝스키스 중에서 어디에 팬을 한번 하실 것인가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자, 여러분 먼저 한번 우리 두 분에게 한번 <clears throat> H.O.T의 We Are the Future 굉장히 더 파워풀한 그런 예?
아, 뭔 말인지 알아.
옛날 모습을 한번 보셔야 되죠. 자, 좀 더 보시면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한번. 이 댄스 되게 유명한 거 알죠?
아니.
몰라? 이거 처음 봐요?
처음.
그거 처음 잘 됐다. 좀 더 객관적이야. 지금 H.O.T의 옛날 모습을 처음 보신 거잖아, 맞죠? 이때가 H.O.T가 뭐 19살, 20살 이때. 자, 일단 H.O.T입니다. 옛날 모습 한번. 이게 97년도네요. 태어나시기 전에. 자, 그 다음에 젝스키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여도 젝스키스 98년도. 가운데 은지원 보이죠?
네.
예. 이것도 처음 보시죠?
네.
우리 여기도 처음 보시죠? 이것도. 좋습니다. 자, 요 정도 한번 딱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두 분은 이 둘 중에서 만약에 팬을 한다고 하시면 어디 팬을 하실까요? 여성분 먼저 하나, 둘, 셋. 젝스키스 한 표 나오셨습니다. 옆에 분은 누구? 하나, 둘, 셋. 이유를 한번 여쭤봐도.
은지원 잘생겼어. 은지원이죠.
은지원 잘생겼다고? 문희준은 별론가요?
네.
강타는 별론가요?
네.
토니안 별론가요?
네.
<laughs> 아, 확실히 요즘 약간 그 어린 친구들이 약간 예능을 많이 보시면서 은지원이 되게 호감적으로 보이시나 보구나. 은지원이.
잘생겼어.
은지원 말고 또 생각나는 멤버 누구?
그거.
누구?
막내.
누구죠 막내? 젝스키스 막내?
아, 기억이 안 나요.
젝키의 막내?
키 큰 사람.
젝키의 막내 키가 고지용?
응.
와, 되게 고지용이 제일 인지도가 <laughs> 제일 낮은 느낌.
고지영 슈돌 나왔잖아요.
아, 그것 때문에 확실히 여러분들 요즘 어린 친구들은 약간 그런 예능에서 나오는 모습 많이 좀 보시나 보구나. 그럼 지금 현재 우리 친구분께서 뭐 좋아하는 그런 남자 그룹이라던가 뭐 걸그룹도 괜찮고 혹시 뭐 어떤 걸그룹 누구?
오마이.
어?
오마이.
오마이걸! 자, 갑니다. 출발 연습. 일단 우리 친구들 나이를 한번 여쭤봐도 실례지만
저 17. 저 16.
이 친구는 16? 17?
17 다 17.
아, 빠른 년생이구나.
네.
젝스키스입니다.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양준일 느낌 있지.
양준일.
자, 갑니다 한번. 은지원.
아, 네네네.
맞지. 맨 오른쪽 장수원. 로버트 연기.
저 은지원밖에 몰라가지고.
은지원 몰라?
은지원밖에 몰라요.
얘는 모르고 김재덕? 자, 그 다음에 H.O.T 보여드릴게요 한번. H.O.T 누구 알아요 혹시?
키, 문, 톤인가?
문희준.
토니 문희준 알고, 강타는 모르고?
아, 강타 알아요. 다 알아요, 네, H.
장우혁 모르구나. 자, H.O.T 갑니다 여러분들. 야, 근데 진짜 옛날 영상 옛날 영상이다. 화질이 진짜 그지다. H.O.T와 젝스키스 누구 팬을 하실 건가요?
H.
H.O.T 한 표, 옆에는? 옆에 분은? H.O.T 옆에 분은? 한 명이 하니까 다 따라하는 거 아니야?
아니, 저 H.O.T 다 아는 사람이
자, H.O.T, 자, 한 번씩 여쭤볼게요. 왜 H.O.T인가요?
H.O.T. 더 많이 들어봤어요.
더 많이 들어봤어? 많이 들어봤고, 아무튼 훨씬 더 좀 귀에 익다. 나는 우리 친구는 왜?
저 앉아서 이렇게.
아, 문희준의 그 스카이 그 이거 옛날에 그렇죠. 그거 굉장히 파워레이스 뭐 댄스를 해가지고 그때 되게 유행했었거든.
재밌잖아요.
우리 친구는 왜 H.O.T?
저 아는 멤버들 많아.
H.O.T 누구누구 알아요? 문희준. 그리고
문희준.
모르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 이름은 모르고 얼굴만 알아요.
아, 이거 보면 젝키는 누구 알고?
몰라요.
은지원.
은지원.
은지원 말고는 모르고, 장수원 모르고. 자, 갑니다. 자, 출발 연수.
좋아요.
먼저 H.O.T 옛날 영상 먼저 보여드릴게요 한번. 이게 We Are the Future라는 굉장히 파워풀한 댄스.
아, 알아요.
예.
많이 봤어요.
이 옛날 때 모습 한번 또 보셨네요. 한번 넘겨볼게요, 잠깐만. 요 댄스 아시죠? 아, 요 댄스 아시죠, 이거? 예, 젝스키스의 로드 파이터라고 처음 보시죠, 이 영상은. 이게 98년도에 나왔어. 우리 나이가 01년생이니까 태어나기 전에. 03, 와. 자, 일단은 살짝 보셨습니다. 두 분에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만약에 이때로 두 분이 돌아간다면 누구의 팬을 하실 건가요? 젝스키스. 옆에 분은요? 자, 두 분이 좀 다른 의견이 나왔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젝스키스인가요?
그냥 노래가 더 재밌어.
노래가 조금 더 중독성이 좀 더 있었다라는 말씀을. 그렇다면 지금 현재 좋아하는 약간 그런 댄스, 아, 그런 남자 그룹을 썩 좋아하진 않는구나. 하지만 여기는 젝스키스. 우리 옆에 분은 왜 H.O.T를 말씀하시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노래
제일 좋아하는 노래 H.O.T 어떤 노래?
미안해.
<laughs> 방금 그냥 봐서 그런 건 아니죠?
아니.
그럼 지금 현재 좋아하는 뭐 남자들 걸그룹 없으시고 일단은 H.O.T를 말씀하셔서 감사합니다.
없어요.
19.
그러면 03년생이시고 누구의 팬을 하실 건가요?
01년생. 저 H.O.T요.
H.O.T 한 표, 옆에 분은요?
저도요.
H.O.T 이유를 한번 여쭤봐도?
모르겠어요.
그냥 뭔가 아, 이유는 모르지만 끌린다.
끌려요. 네.
그게 제일 무서운 거거든.
네.
H.O.T가 좀 더 잘 알아요.
아, H.O.T를 좀 더 잘 안다. H.O.T 아는 멤버 누구?
문희준.
문희준 또 젝키의 누구?
없어요.
나이를 여쭤봐도 실례지만 그러면 몇 년생이죠?
저 22살이에요. 98년생.
98년생이면 H.O.T 젝스키스라는 그 그룹을 들어보기만 했죠.
예.
그때 활동할 때 못 봤죠?
예.
혹시 아는 멤버 누구?
몰라요. 저 하나도 몰라요.
은지원, 은지원.
은지원. 장수원아, 장수원?
몰라요.
로보트 연기하는. 저 괜찮아요?
아, 걔 알아. 짧아.
괜찮아요? 혹시 다친 데 없어요? 하는 아무튼 그 걔가 장수원. 혹시 아세요? 이 노래 아세요? We Are the Future라고.
H.O.T. 유명하죠?
H.O.T 혹시 아는 멤버 누구?
그 이웃에 나왔는데.
몰라.
문희준.
아,
아,
문희준이 H.O.T. 혹시 강타 아세요? 강타? 아, 강타 모르구나. 저기는 토니안은?
아, 맞아, 토니야. 아, 맞아, 토니야.
토니안도 H.O.T 멤버. 장우혁 당연히 모를 거고. 그렇죠. 딱 영상만 보고 과연 H.O.T와 젝스키스 누구의 팬을 할 것이냐 여쭤볼게요. 우리 친구 먼저 누구 팬인가?
저는 원래 H.O.T가 더 한 명 더 아니까 저는 H.O.T.
오케이, 나도 H.O.T.
<laughs> 아, H.O.T를 한 명 더 아니까 아무래도 좀 모르는 젝키보다는 젝키가 참고로 멤버가 6명이고 H.O.T가 5명.
그래서
근데 H.O.T를 더 많이 알아서 H.O.T. 옆에 분은 목소리만 한번. 자, 우리 뒤에 분은
저도 H.O.T.
예, 저도요.
이유로 한번 여쭤봐도 우리 친구분은.
그냥 진짜 젝스키스 같은 경우는 아무 아는 멤버도 없고 그냥 H.O.T도 저 친구랑 똑같이 그냥 그래도 문희준이나 뭐 그런 사람들 이제 좀 알아가지고 거기다 투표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뭐 느낌은 비슷하지만 느낌이 좀 비슷하다면 아는 사람 좀 더 많은 곳으로 맞잖아요.
예. 예.
역시 대한민국은 학연, 현연, 지연이죠. 그렇죠? 저희 친구분은 왜 H.O.T인지 한번.
저는 그냥 좀 더 친근감 있어가지고 더 먼저 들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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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뭔가 노래에 좀 더 친근감 있고 좀 더 쏙쏙 들어가고. 나이를 한번 여쭤봐도. 스물이면 99년생인가요? 00년생인가요? H.O.T 영상 먼저 보여드릴게요 한번. 요 정도 보여드리고 그다음에 젝스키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혹시 젝키 아는 멤버 있어요 혹시?
은지원?
은지원. 우리 친구는 아예 모르고? 지금
그거 아닌가? 세 글자. 세 글자? 아니야?
사람 이름 웬만하면 다 세 글자예요. 맞아요. <laughs> 웬만하면 세 글자 아니면 두 글자 네 글자인데, 예. 웬만하면 대한민국 사람 다 세 글자예요.
아, 세 단어.
어?
어? 아닌가? 아니에요? <laughs> 노래 제목 말하는 거야?
그럼 웬만하면 은지원, 장수원 다 세 글자 맞아요. 예. 누구의 팬을 하실 건가요? 젝스키스. 옆에 분은요?
H.O.T.
H.O.T. 여기는 젝스키스, H.O.T. 옆에 분은요?
H.O.T.
자, 각자 이유를 한번 여쭤봐도.
<laughs>
이유는? 누가 제일 잘생긴 건가요? 아까 전에?
은지원.
은지원이. 오, 은지원이. H.O.T 별로 안 잘생겼나요?
네.
강타 별론가요?
네. 영어.
문희준 별론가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일단 여기는 은지원이 잘생겼다라는 말씀을. 우리 옆에 분은 왜 H.O.T를 하셨나요?
그냥 인기가 많아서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인기가 많아서. 우리 앞에 분은 왜 H.O.T?
칼군무?
아, 젝키보다 H.O.T가 좀 더 군무가 맞았다 라는 말씀을.
네.
우리 옆에 분은 혹시 뭐 좋아하는 뭐 그룹이라든가 없어? 우리 친구분은? 여기는 그냥 술 좋아할 것 같아요. 맞죠? 술 많이 좋아하시죠? 예, 빨리 드시러 가셔가지고. 자, 출발 연수!
구독, 좋아요.
여기도 구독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number one 젝스키스. 이제 number two. 오케이, 자, number two H.O.T. You thinking number one, number two. 오케이. 자, number one, number two.
Number
Number two. Number two. Number two. 코리아 스마프. H.O.T 스마프, 그렇지. 코리아 스마프, 오케이. 치요시, you know 치요시?
아, 네.
치요시, Korea name 초난강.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You 살람블레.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01년도에 태어나신 거죠? 이 옛날 영상만을 딱 본다면 H.O.T와 젝키 누구를 택하실 건가요? 자, 먼저
젝키요.
젝스키스. 우리 뒤에 분은요? 이유를 한번 여쭤봐도 그냥 좀 더 멋져 보였다 뭐 이런 의미인가요? 일단 두 분은 젝스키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 좋은 시간 되세요. 예. 일단 고1이시고 문희준 혹시 누군지 아세요? 강타. 문희준 모르고? 오케이. 문희준 알아요? 혹시 젝키는 아는 멤버 혹시 있나요? 은지원 아세요? 은지원? 은지원 알죠? 은지원 몰라요? 자, 은지원도 모르네요. H.O.T 젝스키스 누구? 젝스키스. 우리 친구분은 이유를 한번 여쭤봐도 이유는 어떤 이유에서? 아, 춤을 좀 더 잘 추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친구분은 왜 젝스키스를? 그냥 그렇죠. 예, 그렇죠. 저 출발연수라고 제 이름 치면 나오거든요. 출발연수라고.